한국스포츠경제 김솔이 인턴기자, tvN 예능 프로그램 lsquo, 신서유기 외전 꽃보다 청춘 위너편 lsquo, 1회가 지난 7일 첫 방송된 가운데 위너 멤버들이 출국 당시 소지품을 모두 놓고 간 사실이 화제다. 위너가 지난달 11일 lsquo, 꽃보다 청춘 lsquo, 촬영차 lsquo, 깜짝 lsquo, 출국한 후 위너시티 인스타그램에는 옷과 가방 등 위너의 소지품 사진이 올라왔다. 이 중 얼룩무늬 가방의 경우 lsquo, 꽃보다 청춘 lsquo, 제작이 확정된 후 멤버 김진우가 lsquo, 까까가방 lsquo, 이라 칭하며 신용카드 등을 넣어 다닌 것으로 팬들의 눈길을 끈 바 있다. 위너시티 인스타그램 관계자는 해당 사진에 대해 lsquo, 지난주까지만 해도 위너가 본인들은 안 속는다며 큰 소리를 쳤지만 결국 공항에서 단체로 줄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웃겼다 lsquo, 며 lsquo, 가지런한 옷들이 더 슬프게 느껴진다 lsquo, 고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 사진을 본 팬들은 lsquo, 김진우는 lsquo, 까까가방 lsquo, 대신 종이가방을 들고 갔다 lsquo, lsquo, 그렇게 자신만만했지만 결국 납치 lsquo, lsquo, 벌써 끌려가는 멤버들의 모습이 상상된다 lsquo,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lsquo, 신서유기 외전 lsquo는 매주 화요일 밤 10시 50분 tvN에서 방송된다.